자, 이 구간은 한티역에서 지금 역삼 중학교까지의 road view입니다. 상권이 형성될 수 있는 건물 중에 유일하게 저 가구점 하나 남아 있습니다. 나머지는 그 주차장 부지고 대부분 지금 건물이 신축 중이거나 신축이 완료해서 임대를 진행하고 있는 그런 라인이에요. 그래서 이쪽 라인은 뭐 상권이 특별하게 많이 형성되는 라인이라기보다는 특수한 임차인들, 예를 들면 병원이나 학원들이 일부 들어와서 하는 라인이고, 그리고 지금 구간 자체가 업무시설 구간이 짧습니다. 상권이 만들어지기엔 어려운 라인이고, 롯데백화점 쪽 라인하고는 약간 성격이 좀 차이가 있는 그런 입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면에 지금 아파트 단지가 있어서 아파트 단지하고도 관련돼 있는 업종들이나 학원들이 들어와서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뭐 한티역 롯데백화점 라인, 롯데백화점이고요. 실제로 이 롯데백화점을 제외하고는 지금 저 전면으로 보이시는 라인이 대한민국 최고의 그 상권을 자랑하는 대치동 학원가 라인입니다. 실제로 예전에는 한티역에서 은마사거리 쪽 라인이 아니고 대치역이었습니다. 대치역 앞쪽에 그 학원가가 형성돼 있다가 대치역 주변에 대치팰리스죠. 그쪽 주변에 이제 재건축이 이루어지고 나면서 학원이 들어갈 건물이 없어지면서 한티역 쪽에서 은마사거리까지 학원이 상권 이동을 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은 대치동 학원가 하면 지금 보고 계신 대치 4동을 중심으로 해서 학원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치동 이 학원가 주변에 학원 입점된 학원만 한 2,400개 정도 된다고 해요. 근데 실제로 등록된 학원 말고 뭐 보습학원이나 일반 스터디 카페 뭐 이런 특수한 비즈니스 영역까지 합치면 상당한 업종들과 업체들이 들어와서 지금 상권을 형성하고 있다. 서울 시내 상권 중에 가장 좋은 상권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보시다시피 학원이 들어오고 나면 학원과 관련된 부수적인 업종들까지 다 들어와 있습니다. 음식점도 마찬가지지만 병원, 학원, 부동산, 음식점, 편의점까지 뭐 총망라해서 거의 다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이쪽은 대로변도 아니고 이면 골목이에요. 이종 일반 주거지역에서도 전체 건물을 근생으로 바꾸셔서 예전에 상가주택이었던 건물들도 지금 근생 학원으로 전부 용도를 변경하셔서 임대 수익을 올리고 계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지금 은마사거리입니다. 은마사거리인데 은마사거리 쪽은 상권이 좀 분명히 좀 나뉘고 있어요. 은마아파트 쪽은 아무래도 대로변 쪽은 학원이 좀 입점해 있는데 학원이 들어갈 수 있는 건물 자체가 한정돼 있다 보니까 은마아파트 쪽은 상권이 일반 상권까지 확장되지는 못한다. 지금 여기 보고 계신 은마사거리 쪽에서 한티역 쪽 라인이 메인 상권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은마사거리 쪽에서 삼성동 방향이죠. 이 방향은 실제로 학원 상권이 만들어지긴 하는데 한정돼 있습니다. 한정돼 있다는 게 학원 빼고는 일반 근생 상권이 저기까지 넘어가지 못하고 있어요. 여기는 이제 은마사거리에서 대치사거리 쪽으로 넘어가는 저기 포스코 사거리까지 쭉 넘어가는 라인인데 여기는 경사지입니다. 일반 상권이 만들어지기도 뭐 이제 한계가 좀 있긴 하지만 토요일 날 아침 9시에요. 유동인구가 어마어마하죠. 여기는 지금 저희가 8월 달에 착공을 하는 현장입니다. 인허가를 지금 진행해서 철공사까지 마무리하고 건축 착공을 지금 준비 중인 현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상 8층 건물인데 학원이 들어오겠죠? 아무래도 이제 학원가 라인이고 바로 옆 건물도 학원, 양쪽으로 전부 학원이 지금 들어서 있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도 삼면이 도로에 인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접근성도 좋고 가시성도 나중에는 상당히 좋은 건물이 될 거다라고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대치 사거리입니다. 대치 사거리 저 앞쪽이 이제 포스코 사거리인데요. 특별한 상권 형성은 돼 있지는 않습니다. 일반 업무 시설 정도만 만들어져 있고 학원이나 이런 일반 업무 시설도 그렇게 많이 입점해 있는 라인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치사거리에서 휘문고 라인입니다. 이 건물 같은 경우는 내년쯤에 명도와 철거가 끝나고 나면 내년 하반기나 상반기 정도에 착공을 할 수 있는 그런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 건물은 전면이 도로 쪽이 좀 낮고 뒷면이 지금 높게 보이는데 사실은 뒷면이 낮고 전면이 높은 건물입니다. 근데 이렇게 가서 보시면 뒷면은 이렇게 옹벽이 쳐져 있어서 사실 높게 올라와 있어요. 사실 이제 뒷면이 그러니까 낮은 건물이죠. 전면 도로보다는 그런 건물이어서 뒤에서 진입한다 그러면 바로 지하 주차장이 만들어졌겠죠. 근데 이제 뒤쪽이 낮다 보니까 건물은 여러분들 이제 경사를 꼭 보셔야 되는데 이 도로에서 저 뒤쪽 그 건물 뒤쪽 단차가 얼마냐에 따라서 지하로 인정받느냐 안 받느냐 이런 문제부터 시작해서 건물 그 단면을 설계할 때 지하 설계하고 차량 진입로 설계도 많이 바뀝니다. 그래서 대지를 보실 때 지형도 보시고 경사도 보시고 하시겠지만 그런 부분도 감안해서 건물 투자를 하셔야 된다. 대치사거리에서 휘문고 라인 게 구마을입니다. 구마을 지금 추후에 내후년쯤 입주를 하시게 되면 구마을 아파트가 들어서는데 아파트 전면 출입구가 되겠죠. 전면 출입구가 돼서 뒤쪽은 경사가 심해서 아주 낮은 지형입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지형이 높은 지형이고요. 아래쪽은 낮은 지형인데 여기가 지금 아마 구마을이 입주하게 되면 환경이 많이 바뀌어서 이 전면에 지금 보이시는 횡단보도를 기점으로 해서 그 인접해 있는 건물들은 투자 가치가 높을 것 같다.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건물들 투자는 염두에 두시고 참고하시면 참 좋은 상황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삼성역 대로변입니다. 삼성역 사거리인데요. 여기야 뭐 설명 안 드려도 다 알고 계신 입지이긴 하지만 이제 저 전면에 그 GFC 공사를 한참 진행 중인데 여기는 일반인들이 지금 투자하실 만한 건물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부분 기업들이 입점해 있고 기업들 사업으로 쓰고 있는 건물이 대부분이고, 강남에서 삼성역에서 강남역까지 이 테헤란로를 쭉 보시면 일반 개인이 소유하고 계신 건물이 생각보다는 많지 않아요. 개인이 들고 계셨던 건물들도 지금 대부분 주거용 건축물로 전부 지금 신축 중이어서 실제로는 여러분들이 건물 투자를 하신다고 하더라도 아주 큰 규모의 자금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그 소규모로는 투자하실 건물이 그렇게 많지 않다.